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하남직 기자 등호사인 텍사스 레인저스 좌완 에이스 콜 해멀스, 34, 가 975만 달러, 약 106억 원, 짜리 저택을 자선 단체에 기부했다. MLB.com은 17일, 한국 시간, 해멀스와 그의 아내 하이디가 저택을 비영리 단체 캠프 바나바스에 기부해 화제를 모은다고 전했다. 2015년 필라델피아 필리스에서 뛰던 해멀스는 아내 하이디의 고향 미주리 주에 약 2978짜리 저택을 짓기 시작했다. 침실 11개, 화장실 13개를 갖춘 저택이었다. 하지만 그해 해멀스는 텍사스 레인저스로 트레이드됐다. 해멀스 부부는 텍사스주 댈러스 포트워스에 집을 마련했다. 2017년 미주리 주 저택이 완공됐고 975만 달러의 저택을 사겠다는 사람도 나타났고 지역 언론의 저택 판매가 기사화되기도 했다. 해멀스 부부는 고민 끝에 생각을 바꿨다. 해멀스는 캠프 바나바스가 후원하는 아이들의 웃는 모습을 보고 웃음소리를 듣고 그들의 사연도 접했다. 그들을 위해 무언가를 하고 싶었다며 바나바스 덕에 좋은 기회를 얻었다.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다. 해멀스는 2015에서 2017년 세 시즌 연속 두 자릿수 승리를 거둔 좌완 선발이다. 2017년 연봉은 2,350만 달러, 약 256억 원, 다. 지크스79@inner.co.kr. 2017년 12월 17일 14, 03 송고.